안녕하세요. 저는 성우의 아내가 될 김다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다혜의 남편이 될 류성호라고 합니다. 십삼 년도쯤에 이제
스물두 살 때
친구 소개로 미팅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제 군 입대를 얼마 안 앞둔 상황이어가지고 미팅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다혜 사진을 보고 제가 미팅을 나가기로 결심을 했고,
거기서 처음 만나게 됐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이었고
날씨는 되게 좋았고요. 저녁에 만났는데
제가 미팅하기로 했던 장소가 사당역이어가지고 그 사당역 꾼이라는 술집에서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좀 어둑어둑한 분위기의 술집이었습니다. 성우가 키가 되게 큰데 제가 키 큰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되게 멋있다라고 느꼈었고요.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성우가 좀 잘 챙겨주고 어른스럽다, 듬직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상형으로 생각했던 그런 얼굴이어가지고 좀 놀라기도 했고, 그래서 사실 좀 더 적극적으로 더 말도 걸고 뭐 좀 더 챙겨주려고 하고 끝나고 더 연락도 하고 좀 적극적으로 다가갔던 것 같아요. 이 고백이 군대도 얼마 안 남았고 정말 좋아하고 잘해줄 자신이 있었지만
이제 성우가 저한테 딱 먼저 사귀자고 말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어느 날 저도 모르게 이제 전화에서 그런 속마음이 좀 나왔었고
뭐 군대를 기다릴 수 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어, 기다릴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해줘서 그때부터 제가 고백을 해서 사귀게 되었습니다.
성우가 되게 재치 있어요. 같이 있으면 재밌게 해주는 게 되게 많은데 되게 사소한 것들도 그냥 넘어가지 않고 재밌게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저도 되게 닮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닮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댐댐이도 되게 잘 돼 있는 친구라서 저는 친절한 모습이라든지 배려 깊은 모습이 좀 닮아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대화를 했을 때 서로 공감해주고 좀 슬픈 일이 있거나 기쁜 일이 있을 때 항상 제 편이 돼줘서 같이 공감해주고 들어주고 같이 슬퍼해주고 기뻐해주고 했을 때가 가장 사랑하고 있다라고 느꼈던 적이 있던 것 같아요.
저한테 되게 많은 걸 맞춰주는데 이제 그게 본인이 힘든데도 그런 노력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사랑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마음속에 이 친구랑 살아가면서 좀 미래에 대한 생활을 되게 꿈꿔왔던 것 같고, 그리고 항상 어느 곳을 가더라도 생각이 나거든요. 항상 새로운 곳에 뭐 좋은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좋은 배경 같은 게 있으면 같이 하면 더 좋겠다라고 이제 항상 생각을 해와서 저는 항상 마음속에 꼭 결혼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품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만나면서 항상 느꼈던 게 저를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주고 사랑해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성우랑 다른 점이 있었을 때 성우가 저를 바꾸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맞춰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좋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미래에 대한 얘기를 오래 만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많이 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할 때 성우랑 미래를 그려 나갈 때 결혼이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조금씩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아이가 우선은 밝고 건강한 마음을 가진 아이였으면 좋겠고, 상대를 잘 배려하면서 자기의 주장도 할 줄 아는 똘똘한 아이였으면 좋겠습니다. 성우가 키가 되게 커서 키는 성우 닮았으면 좋겠고, 외모는 저를 닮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다의 외모나 성격이라든지 됨됨이도 닮았으면 좋겠고, 저는 제가 키가 커서 키는 좀 닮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신혼여행을 사실 저희가 항상 생각했던 곳은 하와이인데 올해는 가지 못했지만 오 년 내에는 꼭 안정화돼서 하와이를 한번 가보고 싶고, 두 번째는 차를 얼마 전에 구입해서 좀 차박 전용으로 좀 구입을 했는데 차박을 한번 가보고 싶어요. 저희가 한 번도 아직 가본 적이 없어서. 마지막으로 집 사기, 집 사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신혼여행을 국내로 가서 미국으로 해외여행을 같이 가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결혼 기념일마다 사진을 꼭 남기고 싶어요. 근데 성우가 사진 찍는 걸 안 좋아해서 버킷리스트에 적어두면 해주지 않을까 해서 적었고요. 세 번째는 이제 패러글라이딩 액티비티 같이 하는 거입니다.
그 구 년 동안 만나면서 나라는 사람을 믿어주고 또 항상 내 편이 돼줘서 내 일을 자기 일처럼 생각해줘서 항상 고마웠고, 부족한 게 많지만 나 스스로 앞으로 더 잘하겠다라고 항상 다짐할 수 있을 만큼 이제 변치 않은 모습 보여줘서 항상 고맙고 사랑해. 앞으로도 잘해줄게.
우리 구 년 동안 잘 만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줘서 정말 고맙고, 앞으로 결혼 생활도 예쁘게 알콩달콩 잘 살아보자. 화이팅! <laughs> 사랑해! <laughs> 어머님, 아버님, 멋있고
장인어른 장모님, 예쁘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 <laughs>
코로나 시국에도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살게요.
잘 살게요. <laughs>
<laughs>
이렇게 엔진하면 안 돼. 어려운 발걸음 내주셔서 저희를 축복하러 와주셔서. <laughs>